육에다 사를 더하면?
육에서 네 개를 더하면 십.
음, 그렇지. 그러면 십을 써놓고 그 다음에 십에다 또 오를 더하면?
음, 십에다 오를 더하면 십에서 하나, 십오.
어제 목욕할 때 했는데. 십오. 그렇지. 그럼 십오를 쓰면 되는 거야.
그리고 여기는 삼에서 일곱 개를 한 십.
음. 삼에다 칠을 더하면? 그렇지. 십을 써놓고 먼저. 그리고 그 다음에 이를 또 더하래. 십에다 더하기 이를 하면?
십이.
그렇지. 아, 잘하네. 암산이 되게 빨라졌다, 라일이.
이거는 십사.
응. 어디? 어디 보자. 손가락 치워봐, 안 보이. 어, 그치. 일 더하기 구는?
십사.
십삼. 그렇지. 바로 되네, 이제. 오 더하기 오는?
나 있을 뻔했다.
그랬어? 오 더하기 오는?
십육.
오, 오와, 암산 바로 되네.
십육.
사 더하기 육은?
십팔.
우와.
십팔.
그 다음?
십이.
십이. 우와. 팔 더하기.
십구.
우와.
십이. 십오. 십일.
우와.
십, 어, 어, 나 다 쓸 뻔했어, 처음으로.
응.
어, 십사.
음.
십칠.
와우.
끝!
우와. 쪽, 끝!
오늘 숙제 끝! 끝!
공부 끝! 초콜릿.
<laughs> 너무 빨리 끝.
초콜릿 먹어. 수고했죠?
음, 원래 이거 먹으면서 하려고.
응. 먹으면서 하려 그랬어, 오빠처럼?
어.
이제 다 끝났네?
끝!
<laughs>
<laughs> 내일은 지금 내일 하려고 이렇게 껴놓는 거야.
내일은, 아, 표시해 놓는 거야?
어.
똑똑공주 되겠네. 안녕.
안녕.